준비 얼마나 됐나요?
100%.
100%. 하나, 둘, 셋.
뭐냐면은 봐봐요. 길을 이렇게 가고 있어요. 길을 가고 있는데 저 멀리서 누가 어이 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막 웃으면서 심지어 이쪽으로 오고 있어. 그럼 나는 어떻게? 그럼 나는 이거 보고 누구지? 내가 어디서 봤었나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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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내 뒤에 누가 있었다. 어이, <laughs> 여기 이 친구들끼리 인사하고 있는 건데 중간에서 내가 껴버린 거지. 이런 거 다 한 번쯤 있잖아요. 에이, 없다고요? 에이, 솔직히 있잖아요, 한 번씩. 저는 심지어 이거를 이렇게 가면서 누가 오면서 안녕 이렇게 와가지고 아, 누구더라? 내가 봤던 애인가? 그래서 안녕 했는데 그냥 쌩 지나가서 저기로 가는 거예요. 뒤에 누가 있었던 거여서 안녕 하면서 이러고 그냥 앞으로 계속 갔어요. 누구 저 앞에 나도 저 앞에 마치 내 지인이 있는 것처럼 <laughs> 마치 이 사람 신경 안 썼다는 것처럼 안녕 하면서 이 사람 지나가는데 너 거기 저기 안녕 이러면서 아무도 없는데 앞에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저도. 네, 다음 사연 가볼게요. 오래전 흑역사지만 아직도 생각나면 민망하고 이불킥하는 사연입니다. 아이고, 그래요. 아니 뭐 학창시절에 다들 엎드려 자다가 잠깐 한 번씩 샌 적 있잖아요. 에이, 없다고? 에이, 있잖아요. 다 한 번씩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자다가 나도 모르게 뿡 나왔는데 마치 그런 거 개의치 않고 나는 잠결에 무심코 나왔다는 듯 그냥 쭉 잔 거죠. 그냥 정확히는 자는 척 한 거죠. <laughs> 발작까지 같이 하면은 더 쪽팔리다고? 아, 발작이 아니고 이거 팝핀! <laughs> 팝핀! 저는 나 너무 대방출인데 오늘. 저는 이런 적도 있어요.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. 왜 그냥 친구들이랑 어딜 갔다가 의자에 딱 앉았어. 학교 교실에서 의자 바닥은 돌이고 의자는 쇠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 이과들은 다 알아요. 마찰음이 생기잖아요. 그 바닥과 쇠가. 그러면 딱 앉았어. 근데 마치 정말 방구 소리랑 싱크로율 99%로 똑같이 뿍 소리가 나는 거죠. 딱 근데 그 소리가 나는 순간 친구들이 다 모두 날 이렇게 보고 있어. <laughs> 나한테 시선이 쏠려 이렇게. 그럼 난 어떻게 해? 아니야! 의자에서 나온 거야. 야, 봐봐, 봐봐. 똑같이 소리 안 나죠. <laughs> 무조건 똑같이 소리 안 납니다. 봐봐. 아니 진짜 여기서 난 거라니까 하면서 모두 한 번씩 다 억울했었잖아요. 그래요. 세상에서 제일 억울했던. 좋습니다.